안면거상 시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부작용이 칼기죠. 칼기. 지금도 어디선가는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칼기를 피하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보겠습니다. 눈도 리프팅도 아이팅성형외과 김종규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안면거상은 피부를 당기는 안면거상법이 있고, 피부는 살짝 걷어내고 그 밑에 있는 깊은 조직, 뭐 근막이라고도 하고 뭐 SMAS라고 하는 피부 밑에 있는 조직을 당기는 데 이용하는 SMAS 거상, 이렇게 나뉘겠죠. 물론 이제 요즘 웬만한 분들은 피부만 당겨서는 리프팅 효과도 좋지 않고 뭐 문제도 생긴다는 거 알고 계시지만, 실제로 피부만 당겨서 효과가 좋아지는 분도 있거든요. 피부만 당기는 안면거상이 뭐 지구상에 사라졌다 그런 건 아닙니다. 피부만 당기는 안면거상도 하고, 주로는 요즘에 이제 SMAS를 이용한 거상이 대부분이다. 근데 이제 피부만 당기는 안면거상을 하다가 SMAS 리프팅 위주의 수술을 바뀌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첫 번째는 효과가 좀 떨어지는 거랑, 두 번째는 이 칼기와 같은 흉터에 관련된 부작용이거든요. 피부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고무 같은 거거든요. 고무줄 생각하시면 됩니다. 턱을 잡고 이렇게 당겨 보잖아요. 이만큼 잡히잖아요. 이만큼. 생각 같아서는 이거 다 잘라내고 이렇게 싹 깨미면 턱선도 정리되고 되게 좋을 것 같고, 피부 절제량이 많을수록 효과는 더 좋을 것 같으니까 많이 잡힐수록 나는 수술 효과가 더 좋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무조건 많이 잡히거나 많이 늘어난다고 효과가 좋다고 보긴 어렵거든요. 피부 탄력이라는 거는 사람마다 차이가 크거든요. 고무줄도 각각 탄성이 다르듯이 잘 늘어나는 고무 있고 아주 짱짱한 고무는 잘 안 늘어날 거고 그렇겠죠. 그 전제를 부정하고 내가 잡히는 만큼 다 잘라내는 게 효과가 좋겠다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게 대표적인 게 칼기 현상입니다. 고무줄 두 개가 이렇게 놓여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쪽 고무줄은 탄성이 조금 떨어져요. 근데 이쪽 고무줄은 탄성이 굉장히 세요. 이렇게 억지로 당겨서 묶어놨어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더 짱짱한 고무줄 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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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가겠죠. 그 현상이 칼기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많이 잘라내게 되잖아요. 요거를 자르고 나서 당겨서 봉합을 하겠죠. 그러면 이 봉합 직후부터 밑에 피부가 얘를 끌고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피부라는 건 탄성이 있기 때문에 늘어났던 게 다시 이제 원래 탄성으로 돌아가려고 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기가 점점점 칼기처럼 길어지게 됩니다. 흉터도 처음에는 피부를 왕창 잘라내고 꼬맸을 때 막 봉합을 아주 열심히 하면 아주 깨끗하게 흉터가 남는데, 이게 한 달, 두 달 지나면 끌고 내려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원래라면 실금처럼 잘 보이지 않았던 봉합선이 점점점 넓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안면거상에서는 봉합 자체는 뭐 물론 꼼꼼하게 하면 좋긴 한데 이 흉터가 적게 생기는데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안면거상 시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피부를 적게 자르는 게 유지합니다. 그럼 적게 자르면 리프팅 효과가 떨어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요즘은 피부를 당기는 안면거상을 하는 게 아니라 피부는 젖혀두고 SMAS를 당기는 수술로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리프팅하는 힘은 SMAS에 집중시키고 피부에는 웬만하면 힘이 가지 않도록, 그래서 내가 뭔가 당겨서 억지로 봉합되지 않도록 하는 게 SMAS 안면거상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누군가는 아, 그러면 봉합은 대충 하는 겁니까? 아, 당연히 그건 아니죠. 봉합도 중요합니다. 당연히 엉망진창으로 하는 것보다는 아주 깔끔하게 하는 게 좋죠. 봉합도 신경 써서 하지만 중요도의 무게를 봉합보다는 SMAS의 리프팅이나 SMAS의 거상, 고정에 훨씬 두고 있다. 그리고 이제 그거 비슷한 맥락에서 칼기랑 비슷한 게 요 이주거든요. 이주라는 건 여기 이렇게 귀 앞에 폭 튀어나온 요거거든요. 요거 이게 연골인데 안면거상 하고 나서 완전히 뭉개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싹둑 자르듯이 이렇게 사라져 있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니까 피부를 많이 당겨서 이주 뒤쪽으로 봉합을 탁 하면 처음에는 이제 이주 모양이 그대로 유지되는데 이게 앞에서 이제 끌고 가는 거죠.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눌리면서 모양이 이제 뭉개지게 되는, 사라지는 현상도 피부를 많이 잘라서 피부 과절제에 의한 대표적인 현상들이 이제 1번이 칼기고 2번이 흉터가 넓어지는 거, 3번이 이주가 뭉개지는 거. 나는 피부 거상이 아니라 SMAS 거상 했는데 그게 생겼는데, 이런 분들도 있단 말이죠. SMAS 거상을 했는데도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떨 때? SMAS 거상을 하긴 했는데 피부도 많이 당겼을 때 당연히 피부를 많이 잘라내고 당겨서 봉합하는 게 될 거 아닙니까? SMAS 거상을 하더라도 피부 절제가 과다하게 이루어지면 앞서 언급한 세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안면거상 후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부작용, 칼기, 흉터 벌어짐, 이주 뭉개짐에 대해서 그게 왜 생기는지 그 해결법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만나 뵙겠습니다.